자, 여러분들이 여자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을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쁜 여자는 눈이 높고 못생긴 여자는 눈이 낮다. 완전 개소리는 아닙니다. 근데 반쯤 개소리인 게 여자는 남자를 선택할 때 오로지 외모 딱 하나만 놓고 선택하는 게 아니며 더 중요한 건 여자의 눈은 이 높고 낮다의 개념보다는 개개인마다 다르다에 가깝다는 거죠. 물론 얼굴이 이쁘면 기웃거리고 굴러들어오는 남자들이 많아서 이 남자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고 얼굴이 못생기면 이쁜 여자에 비해서 남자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좁겠지요. 아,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는 이쁜 여자들은 눈이 높아서 까일 거라고, 못생긴 여자들은 눈이 낮아서 쌉 가능이라고 경우를 이렇게 딱 두 가지로만 나누고 이쁜 여자들, 못생긴 여자들이라고 하나로 싸잡아서 판단하는 이런 편협한 사고를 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는 게 아니라 존나게 있어요. 그래서 상대가 이쁜 여자면 일단 눈이 높을 것이라는 프레임을 멋대로 뒤집어 씌우는 바람에 개쫄아서 안절부절 못하고 아주 띨띨하고 덜 떨어진 모습이 나오기 마련이고, 상대가 못생긴 여자라면 일단 눈이 낮을 거라는 프레임을 뒤집어 씌워버리는 바람에 아 정도면 얘 정도는 충분히 닦는다는 자신감이나 확신이 생겨서 이 당당하고 여유 있으며 존나 카리스마 있고 남자다운 모습이 나오기 마련입니다. 내가 좋아하는 여자한테는 자꾸 까이고 나를 좋아하는 여자는 내가 마음이 안 가는 현상이 정확하게 이 외모 수준에 따른 대하는 태도 때문에 발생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명심하세요. 네 새끼가 이쁜 여자에게 매번 까이는 이유가 이 외모에 따른 눈의 높고 낮음도 분명히 있으나 더 큰 이유는 이쁘니까 눈이 높을 거라고 지가 멋대로 씌워버린 프레임 때문에 지 혼자 셀프로 쫄아버리는 병신 같은 스탠스 때문이라는 거 반드시 명심하세요. 이상 전달 끝.